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상큼한
감귤팀입니다.
다 같이
고고싱!
주세요. 난이도는 별 하나. 제시어는 다이어트.
제가 물 좀 빼드릴게요, 선생님. 자, 올라오세요.
올라올까요?
네.
시작!
아, 쿵쿵따, 쿵쿵따, 아, 화장실, 쿵쿵따, 아, 실내화, 쿵쿵따, 화장실, 쿵쿵따, 실내화, 쿵쿵따, 아, 화장실, 쿵쿵따, 실내화, 쿵쿵따, 아, 화장품, 쿵쿵따, 아, 공격, 아, 화장품, 쿵쿵따, 아, 공격.
1점. 오, 참으시네요?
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.
<laughs>
윤석이 짜장면 먹을 때 어떻게 하면 돼?
자연스럽게.
어?
자연스럽게. 자연스럽게.
어머님 진짜 잘하신다.
너무 귀여워.
일단 1점 그대로. 저 이거 보고 한테 울었는데.
왜 눈물 나요?
아, 오케이.
이게 뜬다.
떠? 와!
호텔이다. 야, 이거 호텔이다.
야, 호텔이다, 호텔이다. 와, 인생에서 짜장면을 와. 뭐야, 시동 왜 걸어?
시동 왜 걸어?
뭐야.
뭐야, 왜 시동 왜 거는 거야?
시동 왜 걸어?
아, 그게 아니라 앞에 비닐 너무 짱짱해가지고 잠깐만.
아, 시동 왜 거는 거야? 먹어, 빨리 먹어.
네가 부어놓으래서 부어놨으니까.
왜 이래?
뭐야? 뭐야?
먼저 옛날 예능팀 어떠셨나요?
일단 저는 그 옛날 예능 같은 게 요즘에도 좀 사용되거든요. 밥 먹자 이런 거 같은 것도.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좀 당황했어요. 옛날에 이런 예능이 있었구나를 알아가지고. 근데 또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배 잡고 웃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어릴 때 부모님이 보셨던 그 예능들을 이번에 다시 보게 된 건데 그때는 왜 부모님이 웃으시는지 이해를 못했거든요. 근데 크고 나서 지금 보니까 왜 웃는지 되게 <laughs> 알 것 같았어요.
그러면 요즘 예능 보신 소감은 어떠셨나요?
옛날 예능이나 요즘 예능이나 이렇게 몸으로 많이 웃음을 주려고 하는 게 많은 것 같은데요. 요즘 예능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조금
옛날 예능이 더 재밌으시죠, 아무래도.
시대적으로 공감돼서 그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 지금 요즘 예능을 보니까 이해 못해서 못 웃는 사람도 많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예, 옛날 예능은 몸으로 다 웃기니까 뭐 외국인이나 뭐 한국인이나 똑같이 보면 웃어. 근데 어떤 사람이 미국에 가서 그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갔는데 자기네만 안 웃고 다른 사람 다 웃는데 자기네가 못 웃어서 되게 당황했었다는 얘기를. 근데 지금 내가 이걸 보니까 완전한 이해가 없으면 정말 웃을 수 없다 이 생각 들었어요.
그러면은 요즘 예능 재밌게 보시는 건 있으세요?
요즘 예능 그 지구오락실 하고 요즘에 하는 그거 뭐죠?
아,
저기 샌프란시스코에서 슈퍼놀이 하는 거. 나는 사장님이다?
음.
어쩌다 사장.
아, 어쩌다 사장.
어쩌다 사장. 어, 그거 봐요.
아, 그럼 옛날 예능 아는 거 있으세요? 어? 방금 봤던 것도 그래도 알던 거죠?
네, 대부분 다 아는
너무 옛날 건 아니라.
잘 모르는 게 많았고 약간 옛날 예능 하면 떠오르는 게 무한도전 1화, 2화 이런 좀 그런 거 아닐까?
아,
아니면은 강심장 <laughs> 이런 것만 생각했어요.
하나, 둘, 셋.
구독.
좋아요.
댓글.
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